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. 아이엠에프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이코노미스 파이낸스 강의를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이장이고요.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엔터테인 방송입니다. 주식은 참고해 주시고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 유월 이십일일 수요일입니다. 어, 장 끝난 지 이십팔 분 됐고요. 네 시 이십팔 분입니다. 한국은 유월 이십이일 목요일 새벽 다섯 시 이십팔 분이겠네요. 네, 캘리포니아는 낮 한 시 이십팔 분이고요. 자, 오늘 제가 <laughs> 가족을 예, 드디어 예, 공항에서 픽업해서 드디어 왔습니다. 예, 오늘 드디어 가족이 도착해서 이렇게 밖에 나와서 <laughs> 촬영을 할 수밖에 없는 사-, 상황이니까 좀 이해하시고, 좀 바람 소리랑 새 소리가 좀 많이 들립니다. 네, 그렇고요. 자, 오늘 장이 이렇게 웃을 분위기는 아니죠. 오늘 장이 좀 많이 빠졌습니다. 그래서 자, 오늘 다우가 예, 삼만 삼천구백오십일 점 오이로 백이 포인트나 빠졌고요. 영 점 삼공 퍼센트 빠졌습니다. 에스앤피 오백은 오늘 사천삼백육십오로 영 점 오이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. 자, 장 초반에는 좀 많이 빠졌다가 그래도 장 중간으로 들어서면서 조금 회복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었는데요. 장 막판에 예, 두 시 반 이후에 좀 많이 다시 떨어졌습니다. 그 다음에 예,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만 삼천오백이로 일 점 이일 퍼센트나 빠졌죠. 예, 장 초반에 굉장히 많이 빠져 있다가 만 삼천사백육십일까지 밀렸다 좀 회복을 하는 게 싶더니 장 막판에 다시 예, 떨어져서 끝났습니다. 자, 오늘 나스닥도 떨어졌고요. 나스닥이 더 많이 떨어졌죠. 예, 가치주보다는 오늘 성장주들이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많이 떨어진 것 같고요. 자, 러셀 이천도 장중간에는 좀 회복을 하다가 좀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천팔백육십삼으로 영 점 이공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. 오늘 빅스 지수도 이상하리만큼 예, 초반에는 변동성이 좀 심했는데 장 막판으로 오면서 조금 진정이 좀 됐었거든요. 그래서 십삼 점 일팔로 끝났는데 오히려 조금 요거라는, 요거랑은 좀 반대로 예, 주식시장은 오히려 떨어져서 끝났습니다. 예, 그래서 장기적인 방향은 좀 잡혀지지 않은 것 같죠. 아직까지 주식시장은 조금 괜찮아 보이는 그런 느낌인데 오늘만 좀 떨어지지 않았나 싶고요. 내일 또 파월 연준의장이 예, 내일 상원위원회에서 또 증언이 또 있죠. 예, 그것 때문에 조금 아직까지 회복을 못하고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오늘 이제 나온 소식이 왜 이렇게 또 오늘 이렇게 또 많이 떨어졌나 보시면은 오늘 한 시 정도에 이십 년물 본드 옥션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요거 옥션이 있고 예, 조금 더 이제 밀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서 자, 오늘이 <laughs> 자, 오늘이 벌써 예, 수요일입니다. 그래서 이십 년물 옥션이 사 점 공일 퍼센트로 끝났어요. 삼 점 구오사 퍼센트로 끝나야 되는데 굉장히 싼 값에 사 점 공일 퍼센트로 금리가 높게 팔렸습니다. 그래서 요게 조금 안 나왔죠. 예, 요것도 안 나왔고, 그 다음에 오늘 뭐 주식시장 가장 크게 떨어뜨린 이유는 열 시에 나왔던 한국 시간으로 밤 열한 시에 나왔던 파월 연준의장의 연설이었겠죠. 그래서 자, 오늘 연설이 굉장히 매, 매파적이었습니다. 그래서 자, 오전에 파월이 signals higher rates라고 얘기했죠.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이제 파월을 막 이제 보통 하원에서는 큰 질문이 나오진 않는데 저는 계속해서 압박을 좀 주니까 이제 조금 더 금리를 높게 올려야 되겠다. 이제 두 번 정도까지 올릴 수 있다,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지금 이 퍼센트, 이 퍼센트 정도 예, 장기 인플레이션을 그대로 이제 목표로 하겠다, 그런 얘기를 하면서 예, 좀 더 금리를 더 올려야겠다. 이제 두 번 정도는 더 올릴 수 있다. 예, 그런 가능성을 이제 내비치니까 오늘 주식시장이 좀 충격을 좀 받았습니다.
On our dual mandate to promote maximum employment.
사실 내일 상원에서도 더 얘기를 했죠. 그래서 지난주 토요일 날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예, 이렇게 의회 증언에 가면 증언을 가면은 조금 더 솔직해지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자, 아무튼 그 이외에도 뭐 은행 문제들 예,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계속 물어봤고요. 그래서 지금 뭐 급하게 올릴 필요는 없지만 서서히 올리더라도 뭐 한 두 번 정도 더 올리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자, 유월 달에 확률이 이제 이제 유월 달은 올렸고요. 예, 그다음에 칠월 달에 오 점 오공까지 올리겠다는 게 칠십일 점 구 퍼센트고요. 그다음에 구월 달에 오 점 오공 유지하는 게 육십오 점 팔 퍼센트인데 오 점 칠오로 올리겠다는 것도 십 퍼센트 정도로 약간 요, 예, 비중이 올라가 있습니다. 예, 확률이 좀 올라가 있고, 자, 거기에다가 이제 십일월 정도에도 예, 똑같이 오 점 오공으로 유지를 하는데 오 점 칠오로 예, 유지가 된다는 게 십사 퍼센트가 더 올라가 있고요. 뭐 지금까지는 오 점 오공 퍼센트가 이제 대세인데 그래도 지금 오 점 칠오로 올리겠다는 게 십 퍼센트 뭐 십사 퍼센트 이렇게 조금씩 올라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자, 이런 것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오늘 예, 이십 년물 옥션물이 조금 예, 금리가 높게 싸게 이제 반대로 움직이니까요. 싸게 팔리면서 자, 오늘 이 년물 채권 금리가 좀 올랐죠. 그래서 사 점 칠일로 영 점 사일 퍼센트나 저 올랐습니다. 조금 많이 오른 편이고요. 자, 요거로 인해서 예, 성장주들한테 더 일단은 부담을 더 많이 줄 수도 있겠고요. 십 년물은 의외로 또 많이 안 올랐습니다. 삼 점 칠이 정도밖에 안 올랐고요. 예, 이 정도로 이제 끝났습니다. 그 다음에 오늘은 일단은 예, 기름값은 좀 올랐습니다. 그래서 뭐 미국 경기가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죠. 그래서 브렌트유 칠십칠 점 일삼, 그다음에 웨스트텍사스 오일 칠십이 불 오십육으로 일 점 육삼 퍼센트, 일 점 구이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. 자, 오늘 금값은 약간 떨어졌습니다. 오늘 달러 가치도 백일 점 육칠로 약간 떨어졌고요. 영 점 사사 퍼센트 떨어졌고요. 자, 오늘 예, 이렇게 보면은 <laughs> 자, 오늘 올라간 게 별로 없습니다. 예, 채권도 전반적으로 떨어진 거고, 네, 오늘 달러도 떨어졌고요. 예, 금값도 떨어졌고, 예, 기름값만 좀 올랐고, 그거 외에 이제 돈이 주식시장에서 약간 성장주 쪽에서 빠져나가면서 어디로 갔나 이제 봤더니 암호화폐 시장 어제부터 이제 좀 많이 올랐죠. 그래서 비트코인 드디어 삼만 불을 다시 뚫고 올랐습니다. 삼만 칠십삼 불로 칠 점 사구 퍼센트 정도 올랐죠. 그래서 어제 블랙락에서 이티에프 만든다는 얘기 나오면서 암호화폐, 자, 그러면서 더 올랐고요. 자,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일단 암호화폐 시장으로 돈이 들어가면은 자, 미국의 중소형주 쪽에, 예, 성장주 쪽이 좀 빠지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. 이제 그런 것들도 또 영향을 받은 것 같고요. 자, 그래서 오늘 Fear and Greed Index 칠십구로 끝나긴 했습니다. 뭐 똑같죠. 한 팔십삼까지 올라갔다가 자, 오늘 칠십구로 조금, 예, 어제랑 거의 비슷하게 끝났고요. 그래서 빅스 지수는 거의 비슷합니다. 그래서 아직 방향은 못 정한 것 같은데, 그거 외에 또 오늘 아침에 들렸던 소식이 주식시장을 좀 흔들었던 게 유럽 쪽이 시장이 좀 안 좋았는데, 어, 이제 영국 쪽의 인플레이션이 좀 높게 나왔습니다. 팔 점 칠 퍼센트에서 팔 점 사로 떨어질 거로 생각했는데 팔 점 칠 퍼센트가 나왔고, 근원도 육 점 팔 퍼센트에서 칠 점 일 퍼센트로 좀 높게 나왔죠. 그래서 영국 쪽에 인플레이션이 조금 안 잡히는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생산량은 오히려 좀 떨어졌습니다. 이 점 구 퍼센트로. 근데 이, 예, 씨피아이가 조금, 예, 높게 나왔죠. 예, 그런 상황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그런 것들 때문에 오늘 여러모로 시장이 조금 안 좋게 시작해서 끝까지 안 좋았는데, 내일 또 상원 또 증원까지는 가져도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자, 오늘 개별 주식별로 보시면은 시장은 이런 식으로 일단은 성장주들이 오늘은 되게 약세를 보였고요. 그동안 이제 과열기가 좀 아, 있다고 계속 얘기 드렸죠. 그래서 알에스아이 칠십 넘어갔던 것들은 오늘 대부분 빠졌고요. 마이크로소프트, 애플, 구글, 테슬라, 아마존 많이 빠졌고, 어, 그동안 특히 과열되었던 테슬라가 오 점 사육 퍼센트, 엔비디아 일 점 칠사 퍼센트 조금 빠졌습니다. 오늘 반도체주 전반적으로 다 빠졌고요. 예, 그동안 많이 올랐죠. 자, 오늘 그동안 조금 약세를 보였던 헬스케어 주식 머크 영 점 팔사 퍼센트 올랐고요. 유엔에이치 일 점 오칠 퍼센트 올랐고, 필수 소비재도 영 점 이공 퍼센트, 예, 다우는 그래도 좀 잘 버틴 편이고요. 오늘 기름값 올라가면서 에너지주도 조금 잘한 편이고, 은행주들은 조금 약세였는데 그래도 예, 조금 예, 뭐 잘한 것들도 조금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예, 섹터별로 다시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은 오늘은 예, 저기 뭐 니콜라, <laughs> 프로테라, 리오토, 라이드 이런 것들은 좀 올랐는데 거의 대부분 전기차들은 다 빠진 상황이고요. 자, 오늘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빠졌죠. 자, 이백오십칠 불까지 봤습니다. 이 아침에는 이백칠십팔 불 정도까지 봤던 것 같은데, 어, 장전에 근데 이렇게 많이 빠졌습니다. 한 이십 불 가까이 빠졌고요. 그래서 육 점 일구 퍼센트 빠져서 끝났습니다. 장 끝나고 조금 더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자, 어제 조금 예, 공매도 숏 커버링이 일어나면서 조금 약간 과열이 되어 있던 상황이었죠. 그래서 자, 오늘은 약간 이 과열기가 좀 빠져서 팔십칠에서 칠십 정도까지 다시 빠졌습니다. 그래서 과열 기간 좀 벗어나면 다시 반등할 가능성도 조금 있으니까 <laughs> 아직까지는 조금 예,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요. 자, 오늘 주봉으로 보더라도 어제는 육십구 정도 과열기가 됐었는데 육십육으로, 육십육 점 육사로 조금 빠졌습니다. 그래서 가격이 조금 빠졌기 때문에 뭐 조금 예, 밀리면 또 매수세가 아직까지는 모멘텀이 좋기 때문에 또 들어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, 어, 오늘 테슬라 소식은 특히 오늘 테슬라가 빠진 이유는 아침에 바클레이스에서 공지를 통해서 알려드렸는데, 어, 예, 이 분기 어닝 전에 일단은 바클레이스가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사자에서 중립으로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가만히 잘 들고 있는데 더 사지는 말라 이런 얘기죠. 그래서 사자에서 중립으로 의견을 바꾸고, 하지만 목표 주가는 또 올렸습니다. 그래서 이백이십 불에서 이백육십 불로 예, 목표 주가를 올렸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지금 뭐 잠재력은 굉장히 좋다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, 어, 예, 그리고 네, 지금 어, 이 분기 실적을 좀 기다려야 되긴 하지만은 뭐 여러 가지 모든 거를 종합할 때 목표 주가를 이백이십에서 이백육십으로 올리는 게 적합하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뭐, 뭐 규모의 경제도 많이 잘, 잘, 잘 달성하고 있고, 어, 그 다음에 모델 투도 이천이십사 년, 이천이십오 년 정도에 나올 수가 있다 뭐 그런 얘기도 하고 있고, 예, 그래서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. 근데 하지만 예, 보유 의견을 좀 낸 편이죠. 그래서 일단 이백육십 불까지 떨어졌죠. 이제 이백오십구 불로 끝나긴 했는데, 자, 아무튼 예, 아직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. 내일 상원 또 증언 나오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시장이 좋으면 또 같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렇고 그 다음에 오늘 테슬라가 일단은 어, 뭐 그 외에 특별한 더 소식은 없는데요. 이제 오늘 어, 더 특별한 소식은 일단은 예, American Made Index라고 카스닷컴에서 나온 인덱스가 있는데 거기서 다 일 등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모델 Y가 에스유브이상 가장 예, 잘 팔리고, 그다음 모델 쓰리 이 등, 모델 엑스에스. 그래서 자, 미국에서 랭킹을 매겼을 때 일, 이, 삼, 사 등을 다 테슬라가 차지했고, 그 다음에 혼다라든지 그 다음에 뭐 예, 복스바겐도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이 어, 테슬라 차가 굉장히 인기가 많다는 증거고요. 그 다음에 모델 Y 재고량이 많이 떨어졌습니다. 예, 굉장히 좋은 소식이죠. 한때는 사백칠십오 대까지 갔는데 지금 백 대, 백이십팔 대까지 재고량이 많이 줄었어요. 그래서 우려를 했는데 아무래도 이 분기 인도량이 이렇게 보면 좀 잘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합니다. 자, 모델 쓰리도 재고량이 확 줄었습니다. 예, 보시면 알겠지만은 지금 요쪽에서 한 천이십, 어, 지금 보이실라 모르겠네요. 예, 제가 안 보일 것 같은데, 자, 일단은 한 천이백 대씩 가다가 지금 재고량이 백육십칠 대로 확 줄었습니다. 이게 무슨 이유인지 몰라도 아무튼 재고량이 확 줄어서 잘 팔리고 있다는 예, 증거겠죠. 그래서 모델 Y도 그렇고 아까 안 보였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예, 재고량이 확 줄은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 분기 인도량 좀 잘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고요. 지금 공매도는 많이 늘었습니다.
그래서 십육 일까지만 해도 오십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다크풀에서 지금은 육십오 퍼센트까지 늘어났고요. 어, 일단은 주가가 많이 올라가니까 공매도가 많이 끼고 있는 그런 상황이 맞습니다. 예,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금 삼 점 삼칠 퍼센트 껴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자, 그런 소식들이 있고요. 그 외에는 조금 더 테슬라가 아까 방금 얘기해드렸던 자, 카스닷컴의 American Made Index 사 등까지 다 기록했다. 그리고 자, 인도 공장에 예, 투자할 수 있다. 이런 얘기도 어제 얘기 들려드리고요. 예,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. 자, 그거 외에는 더 특별한 소식은 없고요. 어, 그거 외에 이제 다른, 어, 섹터는 이제 빅 테크는 전반적으로 다 빠졌습니다. 특히 테슬라가 좀 많이 빠졌고, 넷플릭스, 엔비디아도 예, 이 퍼센트 이상씩 다 빠졌고, 구글도 이 퍼센트 이상 빠졌습니다. 저는 애플은 그나마 선전해서 영 점 육이 퍼센트만 지금 빠진 상황이고요. 반도체 쪽도 전반적으로 오늘 안 좋아서 필라델피아 인덱스 예, 이 점 오사 퍼센트나 지금 떨어져 있고요. 오늘 반도체 중에서 뭐, 예, 플러스로 전환한 건 없고, 테크도 거의 다 전반적으로 다 떨어져 있고, 그 다음에 예, 핀텍 쪽에서는 예, 오늘 예, 코인베이스가 올랐죠. 예, 비트코인이 올라가니까 같이 일 점 오공 퍼센트, 공오 퍼센트 올랐고요. 그 다음에 뭐 마스터카드, 비자카드 좀 가치주들이 오늘 좀 잘했습니다. 방어주들이. 예, 소파이는 오늘도 올랐습니다. 영 점 삼사 퍼센트 올라서 팔 점 육이로 <laughs> 잘 끝났네요. 예, 다행인 것 같고, 예, 좀 가격이 많이 안정되는 것 같죠. 예, 그 외에 은행주들, 지역은행지수 다 떨어졌습니다. 케이알이도 일 점 오구 퍼센트나 떨어졌고요. 증강현실 쪽에서는 비직스가 또 반등을 했습니다. 코핀도 그렇고 이 점 사칠 퍼센트 증강현실은 좀 잘하는 것 같아요. 예, 그렇고 자, 오늘 비직스가 특별한 소식은 없는데 요즘 예, 증강현실, 가상현실이 애플 때문에 조금 잘 살아나는 것 같아요. 예, 중소형주들은 오늘 좀 오른 것들 꽤 있네요. 바이오 헬스 쪽에 바이오 쪽도 센스라든지 예, 이런 것들은 예, 좀 이런 것들은 이 퍼센트 삼 퍼센트씩 좀 오히려 올랐고요. 자, 그 외 대부분의 주식은 오늘 떨어졌습니다. 자, 오늘 그다음에 항공주들 델타 에어라인 다시 올라가기 시작했고요. 예, 그다음에 에어비앤비, 예, 가치주들 예, 좀 오늘 좀 올랐습니다. 예, 보잉은 약보합이고, 에너지주 기름값 올라가니까 엑슨모바일, 쉐브론 좀 올랐고요. 옥시덴탈도 좀 올랐습니다. 그 외 주식들은 거의 다 떨어졌고요. 어, 아무래도 예, 지금 테슬라 슈퍼차저랑 이제 협력 소식, 어제 리비안과의 협력 소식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차지포인트 계속 약세 보이고 있고요. 이비고도 오늘은 오 점 육공 퍼센트나 더 떨어졌습니다. 자, 쇼핑 패션 쪽에서 예, 대부분 크록스 이 점 사팔 퍼센트 올랐고요. 오늘 가치주들 피엔지, 자, 배당주도 영 점 팔육 퍼센트, 스타벅스도 올랐고 나이키도 오르고 홈디포도 조금 올랐습니다. 예, 자, 오늘 자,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고요. <laughs> 제가 오늘 가족이 와가지고 좀 정신이 없는데, 예, 그래도 이렇게나마 또 여러분들 찾아볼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고, 여러분 가정의 사랑 평안 넘치게 기도합니다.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네, 네, 오늘 하루 화이팅입니다. 네.